안녕하세요. 사십사 세 동네 풋살하는 풋솔구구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아, 제가 한 삼 주 만에 공을 차는데 아, 또 덥고 뭐 이러다 보니까 참가자가 너무 적었는데 예, 다행히 이현호가 우리 팀원이죠. 예, 아, 자기가 다른 데서 축구하는 인원들 다섯 명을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 팀이 정현호 에프씨, 이현호 에프씨 요렇게 에, 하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제가 세 번째 경기에서 하고 제가 뛴 경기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유석, 아, 옆으로 줬죠. 그리고 그대로 저한테 준 거, 아, 좀 공이 씹혔습니다. 그러면서 패스 타이밍 늦다 보니까 공 뺏겨가지고 역습 찬스. 아, 제가 그래도 따라가죠. 아, 근데 앞에서, 아, 저기 뭐냐면 지금 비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공이 물이 끼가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이럴 때는 발바닥으로 잡으면 안 되고, 예, 저한테 준 거 그대로 다시 줬는데 이게 왼발에서 지금도 비가 와가지고 공이 정확하게 안 맞았죠.
아, 됐다.
아, 이럴 때는 인사이드로 볼을 어, 다루는 게 좋죠. 예, 준 거 다시 사이드 그대로 슛! 아, 이게 골로 연결됩니다. 이게 화면에는 다 핑기지가 않았는데 에, 앞에 유석이 맞고 살짝 굴절되면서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일 대 영. 아, 제가 뒤로 빼줘죠. 살짝 했고 패스 좋았죠. 내려준 거 그대로. 아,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어, 패스보다는 바로 슛을 때리는 게 좋았죠. 각이. 지금 저한테 준 거 다시 리턴 해줍니다. 아, 지금 저한테 다시 줘도 되는데 예, 앞쪽으로 오죠. 그러다 보니 패스 각이 없고 제가 옆으로 살짝 벌리는데 드리블 하다가, 아, 여기에서 보면은 하다가 공만 했기 때문에 파울은 아닌데, 아, 넘어지면서 발을 밟았습니다. 발을 밟으면서 약간 발목이 약간 어, 뒤틀린 것 같아요.
예. 꺾였나?
어, 꺾였다고 하네요. 아, 이게 덥다 보니까 조심해야죠.
네. 네, 괜찮습니다.
파울은 아닌데 이게 디딤발, 아, 저 발을 밟아가지고 그래서 약간 충격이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서 다시 이제 어, 교체가 된 거죠. 저는 교체된 줄 몰랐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역습, 아, 맞고 한 거 제가 바로 주죠. 저희한테 줄 것 같이 하면서 한번 접고 드래그 백 한 다음에 그대로 센터링 하는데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아, 지금 상황, 아, 우리가 너무 네 명이 앞에 있죠. 아, 하지만 이게 그대로 연결됩니다. 수비 한 명밖에 없고 옆으로 주고 그대로 골. 아, 이 패스가 좋았죠. 아, 이게 의도한지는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에, 이현호 에프씨 쪽으로 가서 이 대 일 찬스에서 여기서 아, 밀어넣은 게 그대로 골로 연결되면서 이 대 영.
아, 아, 지금 중간으로 된 거 살짝 됐지만 제가 어, 사이드로 주고 사이로 잘 줬죠. 그리고 반대로 주면 되는데 한번 접고 그대로 슛! 아!
어?
아, 이게 <laughs> 아, 저랑 나이 동갑인데 아, 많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어?
핸들이죠. 예. 그리고 코너킥 온 거 제가 준 거, 아, 제가 박아가지고 그대로 뒤로 주고 그대로 롱패스, 이게 잘 되는 게 됐습니다. 여기서 바로 줬어야죠. 아, 야, 몇 박자 쉬다 보니까 아, 패스가 조금 앞쪽으로 갔죠. 아, 지금 제가 끄는 거 그대로 주고 하서 옆으로 주고 저랑 동선이 겹쳤지만 준 거 왼발로 잡고 오른발로 발콕으로. 원래 제가 평소에 발콕으로 차진 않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미끄럽다 보니까 왼발로 잡고 갔을 때 인사이드로 몸을 딱 틀어서 차기에는 조금 그래가지고 그냥 발콕으로 그냥 앞쪽으로 밀어넣는데 이게 골로 연결됩니다. 이 대 일. 아, 맞고 튀어나온 거 다시 드리블 합니다. 유석이. 아, 여기서 약간 길었지만 제가 스크린 같이 하면서 아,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못 들어오고 여기서 제가 아, 조금 패스가 길었거든요. 제가 안 잡고 그냥 이렇게 조금 막아줬죠. 그러면서 앞에 수비수 그냥 현호 속도로 제끼고 아, 프런트로 넣어가지고 이 대 이 동점. 아, 유석이 역시 드리블 능력 좋습니다. 아, 지금 된 거 헤딩으로, 그리고 제가 골키퍼인데 그대로 슛! 인사이드로 막았고 다시 아, 여기에서 아, 이게 오른쪽에서 오는 공을 오른발로 맞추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도 아, 좀 아쉬웠죠. 패스 끊긴 거. 아, 이게 살, 그대로 살렸습니다. 현호 나가는 줄 알고 이랬는데 뒤에서 <laughs> 뒤에서 나타났지만 아, 천천히 안 하다 보니까 예.
에? 에?
아, 지금도 제가 골키퍼인데 각이 없었죠. 예, 제 정면으로 왔고 그대로 온 거, 아, 그대로 슛! 아, 잘못 맞았지만 이게 오른쪽에서 온 거 오른발로 꺾어서 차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 그대로 좋았죠. 아, 세웠습니다. 가, 밑으로 준 거. 아, 제가 페인팅으로 하면 살짝 제껴가지고 예, 여기서 패스. 아, 그리고 다시 앞쪽으로 준 거 잘 돌았죠. 아, 왼쪽으로 잘 줬습니다. 살짝 뛰었는데 아, 커버는 되게 좋습니다. 지금 끊긴 거 역습 갑니다. 앞에 주고 살짝 돌려놨는데 이게 아, 아, 이 내랑 동갑이거든요. 저랑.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밖에 누워있죠. 아, 하지만 볼은 진행됩니다. 지금 역습 상황. 아, 하지만 뒤쪽으로 패스가 가면서 예, 나갑니다. 그리고 다시 롱패스 혼자 있었죠. 아까 안 오고. 근데 이거를 아, 이 슈팅 뭡니까? 아, 힘들어. 또 앉았습니다. 두 명은. 한 명은 엎드려 있고. 어?
아, 지금 힘듭니다. 날씨도 덥고 비도 왔, 왔다 갔다리 하니까 많이 지쳤죠. 아, 지금 뒤로 줄라 했는데 아, 이게 안 되죠. 공이 미끄러워가지고. 하지만 여기서 준 거 그대로, 아, 제 못 맞고 나갑니다. 다시 코너킥 찬스. 아, 뒤로 뺐고 그대로, 아, 이게 또, 아, 패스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끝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서 게임 마무리 됩니다. 아, 저는 이제 뭐 사람이 열세 명이다 보니까 한 명이 이제 나, 나오니까 촬영한다고 해가지고 촬영을 꼭 누가 해야 되는데, 제가 하는 게 낫겠죠.
네네. 네, 괜찮습니다. 네. 아, 안, 안 눌렸어.
이러면서 오늘 제가 나온 경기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